진한은 고조선 멸망 이후 형성된 삼한 중 하나로서 대략 기원전 1세기부터 서기 3세기경까지 한반도 남동부 영토에 존재했던 작은 연맹체 국가들을 가리키는 이름이다. 전통적으로 진한의 위치는 낙동강 동쪽의 오늘날 경상도 지역으로 비정되며 이 지역에 흩어져 있던 12개의 소국들이 진한 연맹을 구성하고 있었다. 이 12소국 가운데 중심 세력으로 떠오른 것이 경주 지역의 사로국이다. 진한을 이루는 소국들은 대개 인구와 규모가 비교적 작았는데 문헌에 따르면 소국별 규모는 수백 가구에서 수천 가구에 이르렀다고 하나 실제로는 고고학 지표조사를 통해 해당 범위 내에서 변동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진한 연맹 안에는 사로국을 비롯하여 불사국, 근기국, 남미리 미동국, 염해국, 군미국, 여담국, 호로국, 주선국, 마연국, 우유국 등 여러 부족 국가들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들 이름은 주로 삼국지 위서 동이전 등에 전해오는 명칭으로 훗날 사로국이 이웃 소국들을 차례로 통합하여 고대국가 신라로 발전하게 된다. 진한 연맹의 성립 과정에 대해서는 고대 문헌마다 조금씩 다른 전승이 전해 내려온다. 중국의 역사서인 삼국지 동이전 한전은 진한은 옛 진국이다라고 기록하여 진한이 이전부터 존재하던 진국이라는 세력과 관련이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또한 삼국지와 후대의 후한서 등에는 진한의 기원에 대해 흥미로운 이야기가 실려 있다. 중국 사서에 등장하는 진나라 망명인이 한반도 남부에 정착해 진한을 형성했다는 기록은 당시 북방계 이주민 일부가 한반도 남부에 영향을 끼친 사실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신화적 전승으로 이해하는 것이 오늘날 학계의 일반적인 견해이다. 이 전승에 의하면 처음 진한을 이루는 나라는 6개였으나 점차 12개로 늘어났다고도 전한다. 이 이야기는 진한의 성립을 중국계 이주민과 직접 연결시키는 내용인데 과거에는 이러한 기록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려는 경향이 강했으나 오늘날 역사학계에서는 이러한 기록을 그대로 믿기보다는 진한 지역 사회의 형성에 외부 이주민의 영향이 일부 반영된 신화적 전승으로 보고 있다. 실제로 이 진나라 유이민 설화는 한반도 남부로 내려온 고조선 유민이나 백제시조 온조 집단의 남하 정착 등 다른 역사적 사실을 반영한 것일 가능성도 제기된다. 즉, 중국 사서에 등장하는 진나라 망명인들이 진한의 주체가 되었다는 기술은 광의로 해석하면 기원전 2세기 무렵 위만조선 붕괴와 한군현 설치 등 격변기에 북방에서 남하한 여러 세력이 경상도 방면으로 유입되고 그로 인해 이 지역의 정치경제 구조가 변동된 과정을 반영한 것일 수 있다는 것이다. 실제로 고고학적 증거를 보면 마한이 있었던 한강 이남의 서남부 지역과 달리 경주, 대구를 중심으로 한 경상도 지방에서는 기원전 1세기경부터 청동기, 철기 문화의 양상이 크게 변화한다. 경상도 내륙에서는 기원전 1세기경부터 청동검과 철제 농무기 출토가 늘어나는데 이는 외부 유입 문화와 토착 기술이 융합된 결과로 해석된다. 경주 지역 고분과 유적에서 다량의 청동검, 철제 무기들이 출토되는데 이는 이전까지 농경사회였던 토착 집단의 외부에서 유입된 금속 문화가 더해지면서 새로운 권력층과 사회 변화가 나타났음을 의미한다. 다시 말해 철제 무기를 갖춘 강력한 족장 세력들이 이 시기에 등장하여 작은 정치 집단들을 형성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이러한 배경에서 진한 지역에서도 여러 소국들이 난립하다가 점차 힘있는 집단을 중심으로 통합되는 움직임이 일어났을 것이다. 특히 경주 지역에서는 위만조선 유민과 토착 세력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통합 세력이 부상했는데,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 기록된 혁거세 집단의 등장이 바로 이러한 역사적 과정을 반영하는 것으로 해석된다. 결국 경주 토착의 육촌 사회의 북방계 이주민과 철기문화의 자극이 더해지면서 사로국을 중심으로 한 진한연맹의 실체가 갖추어지게 되었던 것이다. 진한연맹은 처음에는 비교적 느슨한 소국들의 집합이었으나 시간이 흐르면서 사로국 주도의 연맹 조직으로 발전해갔다. 삼국지의 진왕은 진한연맹의 연맹장 성격으로 해석되며 마한 출신이라는 후대 전승은 정통성 부여를 위한 신화적 장치로 보는 것이 일반적이다. 이는 초기에 진한연맹이 마한의 영향권 아래 있었다는 추측을 낳게 한다. 실제로 신라 건국 초기에 사로국은 마한의 눈치를 보며 조공을 바치는 등 외교 관계를 맺었던 것으로 보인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기원전 20년에 사로국의 혁거세가 마한의 사신 호공을 보내 예를 갖추었으나 마한 왕이 답례 품물을 보내지 않아 두 나라 관계가 긴장되었다고 한다. 다만 마한 왕이 곧 사망하자 혁거세는 이를 공격 기회로 삼자는 신하들의 건의를 물리치고 도리어 조문사절을 보내었고, 그 결과 혁거세 재위 기간에는 마한과 충돌이 없었다고 전한다. 이 일화는 당시 사로국이 아직 마한에 대항할 만큼 강대하지는 않았지만 외교적으로 독자성을 모색하던 모습을 보여준다. 이후 마한의 세력이 약화되고 백제가 성장함에 따라 더 이상 마한의 간섭을 받을 필요가 없어진 사로국은 진한 내부에서 주도권을 확고히 하게 되었다. 사로국은 이렇게 진한 연맹 내에서 점차 중심 세력이 되었으며 내부적으로는 국가 체제의 기틀을 다지면서 대외적으로는 주변 소국들을 통합하는 방향으로 성장해 나갔다. 그 시발점이 된 사건으로 전해지는 것이 바로 기원전 57년경의 사로국 건국 신화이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 전하는 박혁거세 건국 신화는 신라 초기 국가 정체성 확립을 위한 상징적 이야기로 알에서 태어났다는 전설은 당시 육촌 공동체가 통합되며 형성된 초기 정치체제를 은유적으로 나타낸 것으로 볼 수 있다. 따라서 이 이야기는 역사적 사실이라기보다는 신화적 전승임을 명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다. 혁거세가 즉위한 후 정한 국호는 서나벌 또는 서라벌이라고도 하는데, 이는 사로국의 다른 옛 이름이다. 훗날 신라로 불리게 되는 이 나라는 초기에는 서라벌 혹은 사라, 사로 등의 명칭으로 불리며 서서히 성장하였다. 삼국유사에 실린 혁거세 건국설화도 내용의 큰 줄기는 삼국사기와 유사하지만 몇 가지 세부에서 차이가 있다. 삼국유사는 육촌의 기원이 하늘에서 내려온 것 같다고 하여 육촌 자체를 신성시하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으며, 알을 발견하는 장면에서도 촌장들이 우연히 발견했다기보다 여섯 촌장이 모여 나라 세우리를 논의하던 중 함께 알을 발견했다고 전한다.
또한 혁거세란 이름의 의미를 세상을 밝히는 큰 빛으로 풀이하고 혁거세에게 붉은애라는 다른 이름이 있었다는 등 좀 더 신령스러운 묘사를 곁들이고 있다. 혁거세의 비로 맞이한 아령부인에 대한 신이한 탄생담도 전해지는데, 경주 아령정이라는 우물에서 용이 나타나 아령을 옆구리에서 낳았고, 그렇게 태어난 아령이 자라나 덕망 높은 여성이 되어 혁거세의 왕비가 되었다는 설화이다. 이러한 건국 신화들은 다소 신화적이고 과장되어 보이지만 그 기저에 깔린 역사적 사실도 무시할 수 없다. 예컨대 삼국사기가 전하는 조선의 유민들이 육촌을 이루었다는 대목과 육촌이 결국 사로국의 모체가 되었다는 내용은 고조선 붕괴 후 상당수 주민 집단이 남쪽 진한 땅으로 이동하여 새로운 사회를 형성하였음을 시사한다는 평가를 받는다. 실제로 신라 건국 설화에 등장하는 육촌 세력은 훗날 신라 국가의 육부로 계승되어 국가 조직의 근간이 되는데, 이런 점에서 건국 신화는 단순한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사회 구성과 정치 발전 과정을 반영한 것으로 여겨진다. 혁거세 거서간이 왕위에 오른 이후 사로국은 비교적 안정적인 성장을 거듭한다. 삼국사기에 의하면 혁거세는 즉위 후 61년간 나라를 다스리는 동안 큰 전쟁이나 내란 없이 태평을 이루었다고 한다. 나라 안팎으로 특별한 군사 충돌은 없었는데 재위 8년째 되던 해에 외국의 세력이 변경을 침범하려 하였지만 혁거세의 도덕과 덕망이 높다는 소식을 듣고 스스로 물러갔다는 일화가 전해진다. 또한 재위 30년에는 북쪽 한사군의 낙랑군 세력이 변방을 엿보았으나 사로국 백성들이 도둑질 하나 없이 태평성대를 구가하는 모습을 보고 도가 있는 나라를 함부로 침략해서는 안 된다며 침공을 포기하였다는 기록도 있다. 이러한 이야기는 다분히 후대에 미화된 전설의 성격이지만 초창기 사로국이 무력보다는 내부 결속과 왕의 권위 확립에 주력했음을 나타내준다. 실제로 혁거세는 백성들에게 덕으로 교화하는 정치를 폈다고 하며 즉위 후 나라의 기틀을 잡아가는 과정에서 여러 제도 정비와 토목 사업을 일구어냈다. 예컨대 즉위 17년째인 기원전 41년의 혁거세왕은 아령왕비와 함께 육촌을 순행하며 민심을 위무하고 농사짓는 일과 누에치는 일을 장려하였다. 이는 당시 사로국 지도자가 백성들의 생업 장려와 경제 기반 확충에 큰 관심을 가졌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또한 재위 21년에는 도읍의 금성을 쌓았는데 이것이 훗날 신라 왕경인 경주 시가지를 방어하는 초기 성곽이었다. 재위 26년에는 그 성 안에 최초의 궁실을 건립하여 왕궁의 면모를 갖추었다고 전한다. 삼국유사는 혁거세와 아령이 처음 거처한 집이 지금의 경주 남산 기슭 창림사터에 있었다고 설명하는데, 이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왕궁과 도성의 기틀도 이 시기에 마련되기 시작한 것이다. 한편 사로국의 지배 체제와 왕위 계승 방식도 초기 국가 단계의 특징을 잘 보여준다. 혁거세는 스스로를 왕이라고 칭하지 않고 거서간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였는데, 이는 진한 지역 방언으로 우두머리나 임금을 뜻하는 말이었다고 전해진다. 신라는 건국 초기부터 중국식 한자 왕호인 왕을 쓰지 않고 자체적인 호칭을 썼는데, 이는 곧 신라 사회의 발전에 따라 몇 차례 변천을 겪는다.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 등의 호칭은 신라 왕권이 발전함에 따라 변화한 것으로, 이는 왕권 강화 및 국가 체제 정비 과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해석된다. 각 호칭의 구체적인 의미와 사용 양상에 대해서는 여전히 연구가 진행 중이다. 이후 제3대 유리왕 때부터는 이사금이라는 왕호를 썼는데, 이 말은 연맹장의 계승자 또는 간을 계승한 자라는 뜻으로 풀이되어 박, 석, 김 세 개의 부족 세력이 교대로 왕위를 계승하던 연맹왕국 단계의 특징을 나타낸다. 실제로 초창기 사로국의 왕위 계승은 부자 상속이 엄격히 지켜지지 않았고, 박씨 왕족과 석씨 왕족이 번갈아 즉위하였으며 훗날 김씨 왕족까지 가세하여 세 왕족이 돌아가며 왕위를 잇는 양상이 나타났다. 예를 들어 혁거세 거서간이 세상을 떠난 후 그의 아들 남해 차차웅이 왕위를 이었고, 이어서 박씨 왕족인 유리 이사금이 즉위했다. 제4대 왕위의 석씨 가문의 석탈해가 오르면서 박, 석, 김, 삼성이 돌아가며 왕위를 계승하는 초기 연맹왕국의 특징을 보였다. 석탈해 왕이 죽은 후에는 다시 박씨 혈통의 파사 이사금이 왕이 되었고, 그 뒤로도 박석 두 왕가가 교대로 왕위에 올랐다. 이러한 사실은 사로국이 하나의 통일된 왕권국가라기보다는 유력 부족 간의 동맹적 성격을 지닌 느슨한 연맹왕국으로 출발했음을 잘 보여준다. 각 부족 세력이 돌아가며 왕을 추대하고 상호 견제하는 체제를 통해 왕권이 남용되지 않도록 한 것이다. 다만 4세기 이후 김씨 왕족이 신라 왕위를 독점하게 되고 중앙집권화가 진전되면서 왕호도 마립간을 거쳐 6세기 초에 이르러 비로소 왕 칭호가 도입된다. 이는 추후 신라 국가 발전사에서 다루어질 사항이지만 사로국 단계에서는 여전히 왕위 계승과 통치구조에 부족 연맹적 전통이 강하게 남아있었다. 사로국은 내적으로 이러한 사회정치 체제를 갖추어 나가는 한편 외적으로는 진한연맹 내에서 패권을 확립하여 주변 소국들을 병합해 나갔다. 초기에는 사로국은 연맹적 성격이 강했으나 점차 주변 소국을 병합하며 패권 세력으로 성장했다. 다만 완전한 중앙집권적 국가 형태는 내물마립간 시기부터 본격화되어 법흥왕과 진흥왕 대에 더욱 공고해졌다. 삼국사기 신라본기에 따르면 2세기 초에 이르러 사로국은 이웃한 진한 소국들을 여러 차례 복속시켰는데, 지증 이사금 이전 신라 왕들의 업적으로 운즙벌국과 압독국을 서기 102년에 병합하였고 칠지곡국을 104년에 병합하였으며 이어 108년에는 초팔국, 비지국, 다벌국 등을 병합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 이러한 정복 사업은 계속되어 서기 185년에는 사로국이 북방의 소문국마저 정벌하였고 3세기 들어 231년에는 감문국, 236년에는 골벌국을 차례로 병합하였다. 이러한 연속된 통합 과정의 결과 3세기 중엽경에는 경주를 중심으로 한 진한 대부분 지역이 사로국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되었다. 다만 진한 12국 중 모든 나라가 신라의 영역에 편입된 것은 아니었다. 일부 소국은 더 남쪽에 변한 세력과 결합하거나 가야 연맹으로 이탈한 경우도 있었다. 예를 들어 창녕 지역에 비정되는 어떤 진한 소국은 3세기 후반 이후 진한 연맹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가야 소국으로 발전한 것으로 여겨진다. 하지만 대부분의 진한 소국들은 결국 신라 국가의 기본 세력으로 흡수, 편제되었으며 진한이라는 이름 자체도 역사의 전면에서 사라지고 삼한 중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신라로 귀결되었다. 3세기 말경 진한 연맹은 국제적인 교류에도 등장할 만큼 성장하였다. 중국 서진의 역사서 진서에는 서진 시기 진한 연맹체가 조공사신을 보냈다고 전하나 이는 사로국이 연맹 대표로 조공한 것으로 해석된다. 먼 거리를 바다로 건너 사신을 보낼 정도였다면 진한 연맹체가 당시 상당한 조직력과 통합력을 갖추고 있었음을 알 수 있다. 이 무렵 진한은 연맹 내에서 사로국의 주도하에 사실상 하나의 국가와 같이 대외 활동을 했던 것으로 보인다. 이후 4세기부터는 신라라는 국호가 본격적으로 사용되고 진한이라는 이름은 사라지지만 중국 사서에 포착된 이러한 기록은 진한에서 신라로 이어지는 국가 발전의 과도기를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다. 진한 사회의 경제와 문화적 특징에도 주목할 만하다. 진한이 자리 잡은 경상도 지역은 토지가 비옥하고 산천이 아름다워 농사가 잘 되었다고 한다. 주민들은 벼, 보리, 기장, 조 등 다양한 곡물을 재배하였고 누에치기와 베짜기에도 힘써 곡식과 옷감을 풍족하게 생산하였다. 진한과 변한 등 당시 한반도 남부의 여러 소국들은 철이 많이 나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진한 사람들도 철을 화폐처럼 사용하여 주변국과 교역했다고 전해진다. 실제로 변한 지역은 낙랑과 왜의 철을 수출한 기록이 있고 경상도 내륙의 진한 소국들도 이러한 철기 무역망에 참여하였을 것으로 보인다. 또 진한 마을들에는 성과 울타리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는 외부 침입에 대비하고 부족한 경계를 지키기 위한 방어시설로서 당시 작은 나라들 사이의 분쟁이 잦았음을 뒷받침한다. 진한 사람들의 사회 풍습은 비교적 온순하고 예에 바르다고 중국인들이 기록하고 있다. 다만 특이한 풍속으로 편두 풍습은 변한 지역을 중심으로 확인되며 진한 지역에서는 일반적인 풍습이었다는 고고학적 근거는 매우 미약하다. 이러한 습속은 주로 가야 지역에서 확인되는 독특한 문화적 특징 중 하나이다. 또한 진한의 언어가 마한과 다르다는 기록이 있으나 현대학자들은 진한과 마한의 언어가 기본적으로 같은 고대 한국어 계통이었으며 일부 어휘나 방언적 차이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한다. 중국 문헌에 진한의 말씨가 진나라와 유사하다는 기록은 진한 지역에 유입된 한자 문화와 일부 중국계 이주민의 영향으로 인한 것으로 보며 진한어와 마한어가 언어적으로 크게 이질적이지는 않았을 것이다. 실제 삼국사기에도 진한 땅에 진나라 유민들이 이주해 오기 이전에는 진한 토착민이 살고 있었고 그들은 본래 마한과 말이 통했다는 취지의 서술이 있다. 이를 볼 때 진한의 대부분 주민은 마한과 같은 고대 한어 계통의 언어를 사용했으나 일부 중국계 유입으로 어휘의 변동이 생겼다는 해석이 가능하다. 이처럼 진한은 토착 한민족 문화와 더불어 외부에서 들어온 문화가 어우러져 형성된 사회였으며 이후 신라 문화도 이러한 토양 위에서 성장하게 된다. 문화적으로 진한 사람들은 사냥을 즐기고 노래와 춤에 능했다고 전한다. 계절이 바뀌거나 명절이 되면 공동체가 모여 수렵을 하거나 놀이를 벌이며 밤에는 함께 어울려 노래 부르고 춤추며 잔치를 열었다고 한다. 이러한 가무 문화는 훗날 신라의 화랑도나 향가 전통 등으로도 이어지는 흥겨운 민족성의 한 단면이라 할 수 있다. 종교적으로는 하늘에 제사를 지내고 토착 신령을 숭배하는 등 샤머니즘 신앙이 사회 전반에 퍼져 있었다. 사실 진한 사회에서 정치 지도자와 제사장의 역할이 분리되지 않고 함께 있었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왕호 차차웅의 존재이다. 제사장 출신의 지도자가 통치하던 전통은 이후에도 오랫동안 남아 신라왕들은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제사를 지내고 하늘에 기원하는 등 제정일치적 통치 이념을 활용하였다. 정리하면 진한은 한반도 남쪽에서 형성된 작은 부족 국가들의 연맹으로 출발하여 외부에서 전해진 철기 문화와 유이민 집단의 자극 속에 내부 통합을 이룬 역사적 집단이었다. 그 중심이 된 사로국은 박혁거세의 신화적인 등장을 통해 육촌 세력을 묶어 국가의 틀을 세웠으며 초기에는 연맹왕국의 성격을 지닌 느슨한 체제로 운영되었다. 왕위 호칭이나 계승 방식에서 볼 수 있듯이 여러 부족이 연합한 형태를 띠었던 사로국은 점차 힘을 길러 주변에 친연성 있는 소국들을 병합해 나가며 세력을 확장했다. 3세기 말엽까지 대부분의 진한 소국들을 통합한 사로국은 마침내 신라라는 고대 국가로 발돋움하게 된다. 이후의 역사는 신라가 삼한 중 하나였던 진한의 틀을 넘어 한반도 동남부의 패권국으로 부상하는 과정이며 이것이 곧 신라 건국과 발전사의 중심 내용이 된다. 그러므로 진한의 성립과 사로국의 성장은 곧 신라 왕국의 뿌리가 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다. 고대사의 기록과 고고학 자료를 통해 살펴본 진한과 사로국의 초기 모습은 작은 공동체들이 어떠한 사회적, 문화적 변동을 거쳐 보다 큰 고대 국가로 나아갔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이다. 이는 한반도 역사에서 부족 국가들이 연맹을 이루고 통합되어 삼국의 하나인 신라로 발전하는 과정을 이해하는 데 핵심적인 부분으로 진한의 이야기 속에는 훗날 천년왕국 신라로 이어지는 역사의 씨앗이 담겨 있다.
먼 길을 돌아온 바람이 이름 모를 들꽃을 스쳐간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메아리, 사라진 마을의 숨결 같아. 손에 쥔 건 아무것도 없지만 등 뒤에는 수천의 그림자. 누가 그 길을 처음 열었을까? 누가 그 빛을 끝까지 품었을까? 잊혀진 듯 남겨진 저 나무 아래 무릎 꿇은 채로 노래하네. 그대의 이름은 기억 안 나도 그대의 숨은 나의 가슴에 있다. 먼저 떠난 별들의 말소리, 흙 속에 묻힌 실의 조각, 누군가는 꿈이라 부르겠지. 우린 그것을 삶이라 불렀다. 흩어진 조각을 다시 이어서 하나의 길을 다시 만든다. 바람은 멈추지 않았다. 그 땅은 잊지 않았다. 돌담을 넘던 작은 발자국, 지금도 나의 귓가를 울려. 눈 감으면 들리는 목소리, 우리는 여기에 있었다. 그대의 이름은 사라져도 그대의 삶은 나의 길이 되어 천년이 지나도 남을 이야기, 진한의 노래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 땅은 잊지 않았다. 우리도 잊지 않겠다.